일반 아파트 보시면 석고보드 벽은 이렇게 뒤에 비어 있어요. 퉁퉁퉁퉁 소리를 치면 이렇게 박히기는 박힙니다. 예, 바퀴는 바뀌고요. 3kg, 4kg 벌써 거리죠. 6kg, 5kg, 6kg. 그 다음에 여기서 5kg죠. 이렇게 살짝만 흔들어도 빠집니다. 석고보드 앙카 시리즈 중에 요 실버로 돼 있는 자천공 앙카, 기존에 있는 구멍이 작기 때문에 바로 그대로 시공해 주셔도 돼요. 네. 주의사항은 여기서 다 돌아갔는데 계속 돌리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석고보드 벽은 더 돌리면 파괴가 됩니다. 그래서 딱 끝까지 들어가셨으면 더 돌리지 마시고요. 설치물을 대고 조여 주십니다. 자, 이제 흔들어 봤고요. 8kg 이상 없습니다. 자, 이제 10kg까지 여기까지. 일단 10kg까지는 옆에서도 살짝 더 가까이서 보셔도 여기 틈이 없어요. 설치한 장소에 먼저 구멍을 타공하세요. 타공하시고 집에 드릴이 없는 경우는 그냥 여기다가 드라이브로 밀어서 넣어도 뚫어져요. 그 다음에 최대한 밀어주시고 돌리시면 진동을 줘도 그리고 빼고.